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 아차산 시루봉 이백구 일차 사설을 읽어주는 남자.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일 금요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름 만에 또 흉기 난동, 치안이 있기는 한가?
광란의 난동 그 자체였다. 차량을 끌고 그대로 인도로 돌진했다. 인도에 보행하던 행인을 무차별 뭉갰다. 차에서 내린 범인이 이번에는 흉기를 휘둘렀다. 지나가던 시민들이 영문도 모른 채 쓰러졌다. 전 국민을 경악하게 한 신림역 칼부림 사건이 불과 이 주일 전에 발생했다. 그보다 공포스러운 상황이 또 발생했다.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 삼 일 오후 여섯 시 대로에서 발생했다. 성남시 분당구 에이케이프라자 백화점 인근이었다. 한 남성이 서현역 에이케이프라자에서 사람을 찔렀다는 일일이 신고가 접수됐다. 남성은 현장에서 차량을 몰고 지나가던 시민들을 들이받은 후 차에서 내려 흉기를 휘둘렀다. 차당, 차량에 부딪혀 네 명이 부상을 입었고 흉기에 찔려 다섯 명이 부상당했다. 지켜보던 시민들이 경악하며 혼비백산했다. 경찰은 현장에서 용의자를 긴급 체포했다. 에스엔에스로 전해지는 목격담은 충격 그 자체다. 범인 잡힌 거 목격했는데 일 층에서 사람이 쓰러져 있었고 이 층 문 앞에도 사람이 쓰러져 있었다며 사람들이 다 놀래서 에스컬레이터 역주행하고 라고 했다. 아직도 손 떨리고 심장이 너무 떨린다고 했다. 또 다른 목격자, 목격자는 현장에 출동한 헬기 사진을 공유하면서 얼마나 심각하게 다쳤으면 헬기까지 출동했을까 해, 했다. 긴박하고 참담했던 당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전언들이다. 지난달 이십일 일 관악구 신림역 출구에서 근처에서 피의자 조선이 흉기를 휘둘렀다. 이십 대 남성 한 명이 사망하고 다른 삼, 삼 명이 중상을 입었다. 신림역 칼부림 사건과 이번 서현역 에이케이프라자 흉기 난동 사건은 유사한 점이 많다. 불특정 다수를 향한 묻지마 범죄라는 점이 같다. 무엇보다 모두 유동 인구가 많은 시간대여서 지하철 및 상가 지역에서 발생했다. 인터넷 등을 통한 묻지마 난동 협박이 자주 등장하는 중이다. 모두 진실이라고 볼 수는 없으나 철저한 조사가 필요했다고 본다. 이런 부분을 포함한 포괄적인 조사가 필요하다. 서현역 사건 자체에 대한 수사 못지않게 중요하다. 지금 시민들이 공포에 떠는 것은 언제 내 주변에서 발생할지 모르는 범죄가 됐다는 현실이다. 그만큼 치안에 대한 불신이 커졌다는 반증이다. 치안이 이래서야 되겠는가? 철저한 수사를 요구한다. 우범 요인에 대, 대한 대대적인 점검을 요구한다. 가바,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경찰 역할을 뚫리고 있다. 처음 발생했을 때 경찰의 책임과 두 번째 발생했을 때의 경찰 책임은 다르다. 보름 만에 발생한 판박이 묻지마 범죄이다. 사회 안전망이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오늘의 사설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